10연패를 해도 끝까지 자리를 지킨다. 비 오는 날 일루 외야 끝자락에서 우비 쓰고 치킨 먹으며 나는 행복합니다야를 부른다. 도대체 뭐가 행복하다는 걸까? 한화 팬이다. 20년 가까이 리빌딩이라는 말을 들으며 언젠간 되겠지를 마음속에서 되낸다. 그런데도 이들은 늘 응원석으로 돌아온다. 화낼 법도 한데 우리는 다시 모여 노래를 부른다. 나는 행복합니다. 2025년 드디어 한화가 1위를 달리고 있다. 기다림 끝에 환호. 그러나 그 기쁨은 단순히 이겨서가 아니다. 오히려 많은 팬들이 말한다. 우리는 그 전부터 이미 행복했어요. 행복은 이기는 순간에만 존재하지 않는다. 오늘도 졌지만 그래도 응원했다는 그 행위 자체에 의미가 있다. 내가 좋아하는 팀을 조건 없이 사랑할 수 있다는 것. 그 자체로 이미 충분했던 것이다. 행복 강박의 저자 올리버 버크먼은 말한다. 행복을 목표로 삼는 순간 오히려 멀어진다고. 진짜 행복은 원하는 것을 이루는 데서 오는 게 아니라 원하지 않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순간에 깃든다고. 패배에도 기꺼이 응원하고 실망에도 웃으며 노래할 수 있다면 그건 이미 강박을 벗어난 삶이다. 한화 팬들은 그걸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다. 나는 행복합니다 라는 노래는 그래서 늘 진심이었다. 성적을 응원하지 말고 그 자체로 팀을 응원하는 것. 행복만 좇지 말고 나를 위해 한 걸음 내딛는 것. 그것이 행복에 이르는 지름길이 아닐까. 이 영상은 올리버 버크먼의 행복 강박 내용을